안녕하세요. 한강TV입니다. 저는 어저께 몸이 좀 안 좋아서 좀 쉬었는데 오늘 아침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말끔히 나왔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안철수 야권 단일 후보로 서울시장 출마를 드디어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안철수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언제부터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일단 전 4개월 전에 안철수 테마주에서 가장 대표적인 안랩에 대해서 분석 영상을 올렸습니다. 혹시라도 안 보신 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추석을 앞두고는 안철수 테마주와 이재명 테마주를 언급드렸습니다. 이재명 테마주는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3개월 전에는 이낙연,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홍준표에 대해서 대선 테마주를 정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보이시는 대로 20일 전에는 안철수관련주, 안랩, 써니전자, 까뮤이앤씨, 케이씨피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바로 내일 아마 갭상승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서울시장 출마를 밝혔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은데요. 관련주의 흐름과 그리고 비슷한 정치 테마주 어떻게 흐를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써니전자. 이 종목은 옛날 안철수 대장주인데요. 지금 일봉상 큰 흐름이 나오고 나서 쭉 하락을 갖고 지금은 횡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지금 횡보 중인데요. 제가 월요일날 예측했을 때 아마 갭으로 시작할 확률이 높습니다. 써니전자에 대한 대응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써니전자 1,000만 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신용으로 산 물량은 정리를 할 겁니다. 현금으로 갖고 있는 물량은 그대로 갖고 갈 생각이고요. 일단 월요일날 추가적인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유자분들은 크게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 소식이 전부 다 알고 있는 뉴스이기 때문에 아마 갭으로 뛰었다가 장 중반에 떨굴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라 예상해서 저는 약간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수적이라는 말이 뭐 오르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상한가까지 갈 재료까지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지금 약간 눌림을 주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매물대가 많이 있는 게 4,500원대, 여기서 바로 갭상승으로 시작한다 치면은 장 중간에 밀렸다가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 2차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은 안철수가 서울시장 후보 지지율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을 때 큰 상승이 나올 걸 보고 있고 지금으로선 한 차례 눌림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써니전자 총 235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액으로는 1,000만 원이 넘고요. 지금은 6% 정도 마이너스지만 아마 월요일날 양봉으로 전환해서 수익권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신용으로 산 부분은 정리를 하고 추가적인 눌림이 나왔을 때 더 담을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상상인 증권에서 신용융자 이자가 낮다고 해가지고 일부 금액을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요. 여기서는 총 1700주 정도 써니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랩은 총 150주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 안철수가 세운 회사 안랩인데요. 아마 이 종목은 써니전자보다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총이 좀 크기 때문에 너무 크게 상승이 오를 거라고 보기 힘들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마도 이것도 분명히 우상향으로 가긴 하겠지만 아마 월요일날 갭으로 뜬 다음에 65,000원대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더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차 상승 구간은 안철수가 지지율이 확 올랐을 때 올라갈 걸로 보고 있고요. 저는 다음 주 이제 배당금이 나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안랩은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안랩은 좋게 보고, 하지만 상한가까지 가는 건 절대 무리라 봐서 저는 차근차근 숨을 고르면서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상상인 증권의 150주와 지금 갖고 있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160주, 총 310주를 가지고 있는데요. 금액으로는 2천만 원어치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한 번은 갈 거라 생각해서 사고 있었는데 드디어 그 결실을 맺게 돼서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한강뷰티비입니다. 사실 가장 좋게 보는 종목은 이겁니다. 바로 까뮤이앤씨인데요. 최근에 대장주를 했던 까뮤이앤씨, 이렇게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두 번째 상승이 나오고 지금 쭉 횡보를 하면서 지금 딱 60일선 근처에 터치를 지지를 받고 올릴 수 있는 준비를 마쳤는데요. 때마침 아주 좋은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상한가를 하나를 갈 수 있다, 그 종목을 맞춰봐라 하면은 그나마 확률 높은 종목 까뮤이앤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길 바랄게요. 현재 저는 까뮤이앤씨 1500주가 있습니다. 금액으로는 320만원이고 지금은 마이너스 4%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어떻게 매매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는 홀딩할 생각입니다. 만약에 눌림을 줬을 때 살 예정이고 이 종목이 대장주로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예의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링네트입니다. 이 종목은 안철수 테마주 이전에 요즘은 재택근무 테마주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9,690원 바로 전고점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가격에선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링네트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케이씨피드. 이때 매집봉이 하나 보였고 이때도 매집봉이 하나 보였습니다. 세 번째 매집봉, 네 번째도 이렇게 발생했기 때문에 저는 케이씨피드도 아주 좋다고 봅니다. 일단 시총이 가볍고 실적도 나쁘지 않고 지금 우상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케이씨피드도 눈여겨보시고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안철수 관련주는 자이글입니다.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한 차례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거래량 양봉이 나오고 지금 또 횡보 중인데요. 지금 아직까지 21선에 안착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봉으로도 약간 저점에서 61선 바로 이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도 눈여겨보시고 얼마큼 더 상승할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비중을 조금, 아주 조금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글을 조금 담는 이유는 바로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작년하고 올해도 계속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자이글은 비중을 적게 잡고, 물론 이제 정치 테마주는 실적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실적이 좋은 주식이 더 안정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이글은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안철수의 서울시장 출마로 저는 가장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생각해보다가 두 가지 종목을 생각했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홍준표 관련주인 세우글로벌 차트를 볼까요? 그 전에 차기 대선에 대해서 지지율을 확인해 봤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안철수가 서울시장에 나간다 하면은 그 지지율이 저는 홍준표와 유승민으로 나눠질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윤석열 같은 경우는 야권 1위긴 하지만 본인이 대권에 나온다는 얘기도 없었고, 그리고 바로 한 번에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대권을 나올 수가 있을까, 저는 그 부분이 정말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정치적인 그런 주변의 지지세도 없고 어렵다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는 홍준표와 유승민을 좋게 보고 있는데요. 그럼 먼저 홍준표 관련주 세우글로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우글로벌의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횡보 기간을 쭉 길게 가진 다음에 한 차례 큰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쭉 길게 횡보를 거듭했습니다. 저는 2차 상승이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그 시점이 언젠지 모르지만 분명히 나올 것이다. 예를 들면은 뉴스가 있을 겁니다. 홍준표가 국민의힘에 입당한다. 아니면 야권에서 또 지지율이 좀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 10% 이상 나온다 하면은 어느 정도 이 주가에도 영향이 있을 거라 봐서 세우글로벌 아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유승민 관련주 대신정보통신인데요. 일단 최근에 김종인과 유승민은 독대를 하면서 탄핵기간 건너서 손을 맞잡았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진을 보더라도 뭔가 지금 국민의힘에선 유승민을 대권 후보로 밀기 위한 준비를 마쳤다 보고 있는데요. 그럼 관련주 대신정보통신도 차트를 볼게요. 대신정보통신도 이렇게 한 차례 큰 상승이 나오고 두 번째 상승이 나오고 지금은 횡보를 하면서 약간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부분인데 일봉상 60일선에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주봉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1600원까지 열려있지만 아마도 곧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는 구간이 보일 거라 예상해서 대신정보통신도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우상향으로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신정보통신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시면 아주 좋은 야당의 종목 테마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안철수의 서울시장 출마로 안 좋은 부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나경원 관련주 한창입니다. 이렇게 지금 상승을 보였지만 아마 월요일 날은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일단 나경원 자체에서 서울시장에 나온다는 얘기가 없었고, 어쨌든 유의미한 대권 후보에서 서울시장에 또 나온다는 부분이 정말로 어쨌든 간에 사람들에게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여권에서, 아니죠, 죄송합니다. 야권에서 큰 흐름을 가질 수 있는 좋은 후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나경원 후보에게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인 한창도 비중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경원 자체에서는 안철수보다 부정적인 이미지가 크고, 그리고 본인은 아직도 나설지 안 나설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한창은 비중을 줄이는 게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오리콤입니다. 조은희 관련주인데요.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나 했는데 하필이면 안철수가 서울시장 출마로 인해서 오리콤에겐 단기 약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지급되는 오리콤의 배당금은 220원으로 높은 편이지만 일단 월요일날 어떻게 시작할지를 보고 나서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오리콤 수익 중인데요. 오리콤은 17.56% 수익 중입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나경원 관련주 한창은 3.6% 정도 하락 중이고요. 천일고속 또한 일봉상 지금 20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더라도 막판에 올리는 흐름으로 좋게 마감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철수의 서울시장 출마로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일단 이 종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당금이 또 높은 편인데요. 5,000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주 배당금을 받을지 아니면 그 전에 정리를 할지 좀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정치테마주는 제이티인데요. 이 종목은 박영선 관련주입니다. 지금 20일선을 딱 지키면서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20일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종목은 홀딩할 생각입니다. 어쨌든 야권과 여권 한 명씩 나온다 치면은 제가 제일 봤을 때 이상적인 베스트인 그림은 박영선과 안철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틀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추가적으로 좀 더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떠한 매매를 하는 게 좋을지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은 꼭 정치테마주로 큰 수익이 나서 정치테마주는 역시 한강티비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일요일날 잘 마무리하세요. 양먹이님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